한손 키보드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큐센 게이밍 유선 한손 키보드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키보드는 USB 연결이 간편하여 사용 즉시 연결이 가능하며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액정 타블렛과 함께 사용할 때 편리함이 극대화되어 왼손으로 단축키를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자세가 개선됩니다. 소음이 적지 않지만 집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도 뛰어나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LED 조명은 원하는 색상으로 설정할 수 있어 시각적인 즐거움도 제공합니다. 손목 받침대는 편안함을 더해주며 가격 대비 훌륭한 가치를 제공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제품을 통해 작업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큐센 게이밍 유선 한손 키보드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